팔자 묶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낚싯줄을 두 줄을 겹쳐 잡은 후에 자, 천천히 해볼게요. 자, 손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고 이 뒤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십니다. 이 뒤쪽으로 돌린 후에 어, 처음에 만드는 이 여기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럼 이렇게 팔자 모양이 나오거든요. 그럼 이렇게 천천히 잡아당기면 됩니다. 이 방법은 우리가 초릿대에다가 음, 낚싯줄을 묶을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어, 잘라주시고요. 너무 작게 안 자르셔도 됩니다. 넉넉하게 자르시고요. 자르준 부분을 손을, 자, 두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습니다. 넣고서 이렇게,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. 낮춰준 고리를 만들어서 이 고리 안에다가 초릿대 끝에 음, 줄을 여기다 넣고서 천천히 잡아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. 제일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
피쉬앤피플.